뭐 지금 유명하고 핫한 얘기인데 어쨌든 어제 오후쯤에 판문점 제이에스에서 견학 중인데 이 사람이 이미 사고 친 다음에 견학하고 있었다 해요. 미국 이병입니다. 미군, 주한미군이 월북해버렸는데 웃으면서 넘어갔다 해요. 일단은 행복하게. 여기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웃으면서 넘어갔다라고 합니다. 트래비스 킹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 이등병 계급을 유지했기 때문에 진급은 뭐 빨리 한 편은 아니고 한국 방위기장, 중국 수호는 받았는데 이제 군생활, 한국에서 군생활을 시작했어요. 일단은 한국인과 시비에 휘말려 요즘 폭행으로 두 달 동안 수감되어 있었고 캠프 험프리스에서 감시받다가 이제 세관 검색도. 그 다음에 원래는 텍사스로 돌아갔어야 되는데 디엠지 투어로 갔어요. 그 다음에 갑자기 가버리고 있었습니다. 지금 어쨌든간 이렇게 됩니다. 이거는 레딧인데 이거 이분들은 솔직히 북한을 약간 좋아하시는 분이 아닌가, 혹은 조금 약간 평상시 사상이 조금 애매하다?